엄마, 가짜뉴스가 뭐야?
가짜 뉴스가 가짜 뉴스지 뭐야?
뉴스잖아?
그렇지. 그런데 가짜도 있어.
어떻게 그래?
엄마도 예전에 TV에서 나오는 뉴스는 다 진짜인지 알았지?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.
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?
그렇지.
기자들이 취재하는 거 아니었어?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?
그러게 말이다. 요즘은 너무 쉽게 기사를 쓰려니까 그러나 봐.
그게 무슨 소리야?
요즘은 진짜 발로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기사거리나 찾고 그런 기자도 많은 것 같아. 그러니 가짜뉴스가 많은 것 같아.
무슨 기자가 그래?
글쎄 말이야. 엄마 어렸을 때에는 기자라 그러면 진짜 멋있어 보였거든. 그런데 요즘은 기자 자격 없는 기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가짜뉴스는 없어져야 하는데.
그렇지. 이 세상을 자꾸 이상하게 만들잖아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가짜 뉴스 쓰는 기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지.
지금은 왜 못해?
글쎄다. 너무 법이 관대한 것은 아닐까? 자기 기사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텐데.
어떻게 책임을 져?
가짜 기사 쓰면 벌금이라던가 자꾸 가짜 뉴스를 쓰면 기자 자격을 박탈한다든지 여러 방법이 있지 않을까?
그 방법 좋겠다.
그럼 그 법 이름을 뭐라 해야 될까?
응. 가짜뉴스를 만들었으면 가짜기자네? 그럼 가짜기자 방지법 어때?
그거 좋네. 빨리 그런 법이 나오면 좋겠네.
맞아.
그런데 그런 날이 올까?